안녕하세요. 성공투자연구소 김소장입니다. 제가 장 오후에 삼성중공업을 좀 가지고 왔는데요. 오늘 뭐 트럼프 관련해서 협상카드로 내밀 수 있는 주들은 뭐 다 올라간다고 볼 수 있겠죠. 방산주라든지 또는 조선주들 일부 섹터 중에 일단 자금들이 몰리기 시작하면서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삼성중공업 입장에서는 오전의 상승세보다는 조금은 눌림 자리가 나왔지만 되려 이런 모습에 있어서 저는 되려 내일은 삼성중공업이 크게 좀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좀 예상이 됩니다. 오늘 차트와 수급부터 실시간 뉴스까지 내일 삼성중공업이 움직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일봉 차트부터 먼저 볼게요. 자, 오늘 일, 왼쪽에 일봉 차트입니다. 자, 금일 전일 대비해서 플러스 일 점 팔육 퍼센트 상승을 한 금액적으로 만 사천이백십 원의 장은 속행이 되고 있는데요. 오늘 매도 물량들이 일부 출회되다 보니까 개인들 입장에서는 어, 미국 상무부 장관이랑 직접 이, 이 미팅을 통해서 일단 삼성중공업이 가지고 있는 쇄빙선이라든지 또는 엘엔지 관련해서 우선 건조에 대한 부분까지 협상이 끝난 걸로 되어 있는데 오늘 왜 눌리지? 라고 판단하실 겁니다. 그런데 저는 되려 오늘 해상 방산들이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 방산주들인 뭐 엘아이지 넥스원이라든지 또는 현대로템들이 크게 올라가면서 일단 기대감에 먼저 올라가는 종목들이 오늘 좀 반응을 하고 실제적으로 뭐 구체적인 뭐 매출이라든지 또는 계약 관련한 종목들은 오늘 인위적으로 좀 눌림들이 오면서 개인들의 심리를 조금 불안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이 부분 관련해서 오늘 분봉 차트를 보시게 되면 오늘 장이 시작되고 나서 만 사천사백오십 원 부근, 즉, 자, 요 자리가 되겠죠. 자, 지난 최고점인 만 사천 원 부근에서 오늘 좀 강하게 움직이다가 바로 매도 물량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이 부분들 프로그램 매도를 통해서 외국인들이 던져내긴 했습니다만 이런 자리에서도 강한 눌림들이 올 때마다 다시 한번 매집봉들이 형성이 됐다라는 게 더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 이 부분들 재료적으로 뭐 이탈하거나든지 또는 소멸, 뭐 소멸 자체가 아니겠죠. 재료 소멸로 판단을 했다면 이렇게 눌림 자리에서 강하게 매집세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안덕근 산업장관이 갔다 온 게 이미 재료가 소멸이다가 아니라 앞으로 진성, 이 진성 급등들이 나오기 전에 세력들이 인위적으로 눌림 자리를 만들었다고 보여지는 게 제, 제가 봤을 때는 더 맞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러면 실시간으로 지금 현재 아직 장이 끝나지 않았으니 누가 사고 누가 담고 있는지 좀 볼게요. 자, 일단 자, 실시간 수급 사항들을 보게, 보시게 되면 외인들이 현재 십 분 전 자료입니다. 삼백삼십오억 정도 매도를 던지고 있고요. 기관들이 십이억 정도 매도를 던지니까 사실 거의 안 던지는 거와 마찬가지죠. 삼백사십칠억 정도 던지면서 외인들이 매도를 주도하고 있는데 중요한 건 누가 매도를 하냐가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자, 제가 이 제목에서 밝혀드렸는지 모르겠지만 메릴린치랑 제이피모건 서울에서 지금 어, 매도를 이어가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무슨 말이냐면 단기성 자금들이 이탈을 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뭐 골드만삭스라든지 또는 장기 투자형 자금들이 나간다고 하면 어 뭐 이거는 재료 소멸이라든지 뭔가 악재가 있지 않는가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할 수가 있는데, 메릴린치나 제이피모건 서울 같은 단기성 자금들을 통해서 어차피 개인들을 털기 위한 자금들인 거 많은 영상 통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최근 매수, 매집한 물량들을 가지고 우리 개인들의 이런 투자 심리를 위축시킨다는 부분들이 사실 거래원 순간 거래량만을 보고도 일단 좀 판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실제 자, 투자별 매매 동향도 함께 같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자, 지금 현재 개인 외인들이 자, 보시게 되면 자, 자, 오십억 정도를 던져냈고요. 기관들이 삼십일억 정도를 매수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실시간 수급에서 삼백삼십억을 누가 던져냈는데 저 여기 해당해서 있는 자리는 오십억 정도죠. 원래 이 투자별 매매 동향은 누군가 매수를 하고 누군가 매도를 했다면 플러스 마이너스 된 부분들만 여기에 찍히게 됩니다. 그럼 결과적으로 누군가 삼백삼십억을 던졌다는데 외국인들 중에서도 누군가 삼백억 이상을 매집을 했다라는 얘기겠죠. 그러면 결과적으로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기 매물 안에서 손 바뀜 정도만 있는 것뿐이지 진성 매물들이 안 나오면서 개인, 개인들, 진짜 이 개인 재금 안에서도 큰 손 자금이 아닌 우리 진성개미 물량들을 어떻게든 받아내려는 움직임이다. 좀 이렇게 좀 보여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자, 최근 한 달 이월 사일부터 삼월 사일간의 총 누적 순매 수량을 보면 한 달 동안이죠. 한 달 동안 개인들이 천칠백팔십팔억을 매수를 해놨습니다. 자, 그렇다면 외인들이 삼백삼십육억을 담아놓은 상태에서 우리 금융투자 자금이나 또 사모펀드 자금들이 적지 않죠. 자, 무슨 말이냐? 금융투자나 사모펀드 모두 재료를 앞두고 사실 수많은 정보들을 먼저 선점을 하면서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이 많이 들어가는 게 바로 금투나 사모펀드 조직들이에요. 그러면 이들이 이탈을 하지 않은 채 지속적으로 매수세를 이어간다라는 것은 단기적으로 제가 말씀드렸던 어, 뭐 상무부 장관, 어, 방한이 사실 이번 달에 예정이 되어 있죠. 그러면 상무부 장관이 반응을 했을 때 물론 한화오션이라든지 해상 방산 쪽에서 다시 한번 슈팅이 나올 확률도 굉장히 크지만 구체적으로 이번에 우리 안덕근 산업장관이 갔을 때 쇄빙선 그리고 엘엔지선 관련해서 우선 건조를 하겠다는 것은 지금 현재 우선 건조할 수 있는 기업들이 뭐뭐 있나요? 자, 글로벌 일 위인 삼성중공업과 에이치디현대 또는 뭐 우리 한화오션 그다음에 에이치제이중공업들이 있겠죠. 하지만 모두 엠알오 시장에 더 국한이 돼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삼중에서 이 물량들을 받아주지 못한다면 건조에 대한 부분들 협의가 좀 힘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구체적으로 기대감에 상승하는 게 아니라 실제 계약이라든지 뭔가 협의안이 도출되었을 때 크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선 되려 우리가 매집으로 좀 매수로 좀 가-, 방향성을 잡아야 되는 게 아닌가, 저는 좀 조심스럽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차트적으로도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단기 오일선이 사실 이제 주도 섹터로 가는 종목들은 이 단기 오일선이 그대로 치고 올라가는 경우가 많죠. 만약 털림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하단에 있는 이십일선을 터치하지는 않습니다. 지금 자리가 좀 확대를 해볼게요. 단기 이십일선들 지금 보이시죠? 단기 이십일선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서 아직 터치하지는 않은 자리에서 십자 도지형 형태가 나왔다는 것은 차트만으로도 변곡점 자리, 즉 상방으로 방향성을 잡을 수 있겠구나라고 좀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많이 이탈하지 않았어요, 여러분들. 그럼 이런 자리에서 여러분들 오늘 만약, 어, 일단 차트나 수급적으로만으로도 매수를 가져왔다는 분들은 사실, 어, 차트를 굉장히 잘 보고 계신 거예요. 그런데 오늘 좀 매집이 조금 머물렀다 하신 분들은 아직 재료에 대한 확신이라든지 또는 다른 종목들에 이미 많은 비중들이 들어가 있어서 삼중을 매수 못하신 게 아닌가 좀 싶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이런 부분 관련해서 내가 일단 매수 버튼이 쉽게 나가지 못하고 또 이런 부분을 뭐 재료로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이 타점 부분에서 제가, 어, 그동안 조금 많이 늦었다 또는 조금, 어, 서둘렀다, 그러니까 타점을 정확히 못 맞춘다 판단하시면 이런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리고 대응 전략 잡아드리는 데는 그래도 증권사에서 십 년 가까이 있었고요. 경제티비에도 삼 년 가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는 좀, 조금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합니다. 이 부분 타점과 대응 전략 함께 공유하면서 삼성중공업의 중장기, 중장기적으로 흐름 보면서 같이 한번 수익을 극대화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 팔사팔육 팔공삼오로 우리 삼중이라고 저한테 문자로 신청을 해 놓으시면 제가 좋은 타점 나올 때 또 대응 전략 나올 때 여러분들 매수 버튼 가져가시는데 좀 도움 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아울러서 제가 문자 드릴 때 여러분들, 자, 최초의 문자 드릴 때는 여러분들 삼성중공업 이미 담아놓으신 분들 있죠. 이분들은 평단도 좀 함께 얼마에 사셨는지 보내놓으신다면 최초에서는 본인 평단에 따른 전략을 좀 보내드리고요. 제가 답장 드릴 때 하단에 보면 우리 실전 대응 전략방 실시간 채팅방 제가 무료 링크를 넣어놨습니다. 해당 링크 들어오셔서 삼중 관련해서 여러 가지 소식들 실시간으로 보실 수 있으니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셨죠? 자, 이 부분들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다 판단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까지 좀 함께 해주신다면 여러분들 이 유튜버한테는 좋아요가 사실 월급이고요. 또 여러분들 이 좋아요가 또 응원입니다. 많은 응원들 속에 앞으로도 삼중 관련해서 대응 전략이라든지 또는 무료 종목 통해서 제가 수익을 열심히 내드려서 삼중 같은 좋은 종목의 비중도 좀 더 추가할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재료, 우리가 실시간 뉴스 통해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 제가 재료부터 먼저 오픈을 할 텐데요. 오픈 전에 여러분들 저한테 문자 보내주실 때 일부 이제 선배님들께서는 상단의 번호로 문자 보내는 게 조금은 번거롭다 하시는데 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 한 가지 알려드리고 재료 설명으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조회수 보시죠. 지금 핸드폰 보이시죠? 조회수 옆에 더보기를 한번 눌러보시면 중간에 유튜브 이렇게 어떻게 본다 하는 또 더보기가 보이실 거예요. 유튜브 한번 더보기 더 눌러보시면 중앙에 스마트폰 자동 문자 보내는 링크가 있을 겁니다. 해당 링크 누르시면 자, 상단에 제 번호로 문자 보낼 수 있도록 창이 바뀔 테니까 편하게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우리가 관련 뉴스 보면서 제가 좀 얘기를 이어가려고 하는데요. 자, 우리 어, 오늘 나온 뉴스입니다. 아침 공팔 시에 나왔던 뉴스인데, 산업장관 미의 군함 탱커 쇄빙선 패키지 주문 때 우선 제작 제한을 해서 미국은 가-, 일단은 분위기는 굉장히 좋은 분위기로 마무리가 됐다라고 하죠. 그러면 군함 관련해서 뭐 현대로템, 엘아이지 넥스원들 일제히 상승하고 있고요. 또 군함이다 보니까 한화오션 역시 또 크게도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쇄빙선 패키지 관련해서는 지금 이 트럼프 주요 정책 중에 한 가지죠. 특히 알래스카 대형 프로젝트에는 필수적인 게 쇄빙선과 그리고 엘엔지, 거기에 해상 플랜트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수, 이 납기를 맞추고 수주잔고를 맞출 수 있는 기업은 대한민국 글로벌 전체적으로 따져보더라도 삼성중공업이 유일합니다. 그런데 삼성중공업만큼은 지금 눌림이 되려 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종목에 비해서 흐름은 좋긴 합니다만, 자, 보통 지금 방산주도 오늘 칠 퍼센트 이상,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십오 퍼센트, 한화 오션 십사 퍼센트, 그죠? 자, 상당히 잡게 하고 있는데, 자, 삼성중공업의 시총이 아무리 크다고 한들 오늘 같은 일 점 구사 퍼센트는 굉장히 미진한 거예요. 그죠? 의심이 되죠, 합리적으로. 그렇다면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그럼 결과적으로 쇄빙선 한 척만, 어, 매출 규모 올려도 육천억, 칠천억입니다. 기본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지금 단기적으로 필요한 게 삼성중공업이 일 년에 만들어낼 수 있는 엘엔지나 쇄-, 쇄빙선 선박들은 일 점 오 대에서 두 대라는 거예요. 그럼 결과적으로 일조 원 이상인데 앞으로 향후 필요한 대수 자체가 엄청나죠. 이거를 삼성중공업에서 전체 제작하기는 사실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삼 년치 또는 사 년치 일감들을 한 번에 잡아놓을 수도 있기 때문에 매출 구조로 따진다면 삼성중공업 현재 매출 구조가 도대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면서 다시 주체적으로 말씀드릴게요. 자, 삼성중공업입니다, 여러분들. 자, 매출 구조 삼성중공업. 자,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분기로 따지게 되면, 자, 억, 십억, 백억, 천억, 조입니다. 구조 구천억의 매출을 한 게 바로 삼성중공업이고요. 분기로 따지면 약 이조 삼천억씩을 때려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 자, 사 년치 일감을 한 번에 때려 박는다 하게 되면 일단 분기적으로 사실 뭐 네 척만 좋아요. 네 척, 여섯 척만 잡겠습니다.
자, 여섯 척만 잡는다고 하더라도 오조 사천억 가까운 사실 매출 파이가 잡히게 됩니다. 그러니까 거의 적어도 두 분기 실적을 한 번에 잡을 수 있는 실적들이 나온다는 얘기는 결과적으로 주가는 퀀텀 점프할 수 있는 분명 기대감이던 아니면 매출 구조든 안전하게 올라갈 수 있는 구조가 잡힌다는 거예요. 결과적으로 이렇게 큰 흐름 속에서 외인들이 지금 오늘 이탈한다? 하지만 이 부분들 여러분들 알고 계시겠지만 보유 비중을 실제 확인하신다면 아직도 삼십일 점 이오 퍼센트, 이억 칠천오백만 주를 들고 있는 입장에서는 오늘 자금 빼는 것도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자리에서 꼭 반드시 눌림목에서 좀 매수도 해가신다면, 제가 기억하시겠지만 이월 십팔일 장에서 또 이월 십일 장에서도 삼성중공업 연일 매수를 하셔야 된다고 여러 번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다시 한번 큰 급등이 나올 때 여러분들 환하게 웃으실 수 있다고 전 자신 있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아셨죠? 자, 그럼 이 부분 관련해서 여러분들, 자, 삼성, 어, 삼성중공업에 비중 들어가실 때 내 자금이 한계성이 있기 때문에 더 들어가고 싶어도 좀 답답하실 수 있는데, 제가 무료 종목을 드리곤 있지만 이 부분 허투루는 안 드리고 있어요. 결과적으로 자, 당일 매매가 조금 편하신 분들은 하루에 사에서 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드리고 있고요. 특히 단기 스윙, 요즘 시장 순환매 섹터 안에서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죠. 그럼 이런 변동성 장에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씩 삼 일 동안 내드린다는 건 결과적으로 평균 한 오 퍼센트 정도, 적게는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이렇게 사 퍼센트씩 연일 수익을 내드릴 때 얼마 안 된다 판단하시겠지만 이거를요, 자, 수익금을 빼지 말고 다음 종목으로 이어갈 수 있게 결과적으로 일복리의 개념으로 가신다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상당히 큰 금액을 만드실 수 있다라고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 왜냐하면 자, 예전에 제가 일억 만들기 필승 전략방 뭐 이렇게 보여드리면서 차트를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우리 개인들 대부분의 투자 원금이 작습니다. 그러다 보니 우리 하루에 사 퍼센트씩만 수익을 내서 매번 다음 종목 다음 종목 이어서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다면 결과적으로 이십 일이면 백십구 퍼센트 정도가 수치가 나온다. 백 일 동안 가져갈 수 있다면 무려 일억이라는 돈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 산술적으로는 정확하긴 합니다만 뭐 사람이 하는 일이다 보니까 플러스 마이너스는 있겠죠. 그래도 우리가 소액으로도 충분한 금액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복리로 굴려가 보셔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사실 사 퍼센트 오 퍼센트를 열심히 만들어드리고 있는 거니까 단타던 단기던 간에 여러분들 수익금 빼지 마시고 내가 할 수 있는 금액 최소 금액으로 하셔도 되니까 이렇게 해서 좀 보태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우리 삼성중공업 관련해서 대응 전략 보시면서 내가 일단 이 매매 동향 자체가 나는 당일 매매가 더 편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일억의 앞글자인 숫자 일 번을 신청해 주시면 아침 여덟 시 이전에 제가 이 뉴스 트레이딩, 제가 보고 있는 이 이백 개 일간지 중에서 반드시 보셔야 되는 뉴스 플러스 종목과 종목명, 그다음에 얼마에 사서 얼마에 팔아야 될지 종목까지 여덟 시 이전에 한번 먼저 보내드리고요. 내가 단기 스윙 종목이 편하신 분들은 두 배의 앞글자인 숫자 이를 저한테 보내주시면 일단은 그 중에서 제가 시장 순환매 섹터에서 한 단기적으로 이제는 잡아야 할 때다라고 판단하면 그때 문자 통해서 안내 드릴 테니까 조금은 문자를 기다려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만 이 부분들 단타와 단기를 한 번에 보시면서 매수 매도를 좀 빠르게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답장 하단에 수익 나눔방이라는 방에 링크가 따로 있을 겁니다. 해당 링크도 무료로 운영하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이 부분들 많은 수익 내셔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응원 많이 좀 해주시고요. 저도 더 열심히 여러분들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더 좋은 조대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